너 일찍 끝났는데 열 시에 끝났어. 나는 운이 좋게도 열 시부터.
러비티랑 크래비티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세요.
어떡해. 네, 들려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 어, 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옆으로 좀만, 옆으로 좀만.
코!
아, 안 보이는데?
코. <laughs> 미니 안녕.
아니요, 고마워요.
와, 요즘에 성민이가 냥 유행어로 밀고 있잖아.
음. 어, 네.
너도 냥 말고 새로운 거 하나 개발하는 거 어때?
아, 양 말고요? 뭐가 있을까? 누나가 하나 추천해주면 안 될까?
어, 멍?
멍 하는 거야? 멍 하는 거야? 자, 나부터 할게.
어,
망!
내가 졌어.
어, 뭐야? 아, 해줘. 아, 내가 소원 들어줄 테니까 해줘.
내가 이겼다. 예.
내가, 내가 졌어?
귀엽네. 아니, 누나가 이긴 걸로 하자. 누나가 더 귀엽네.
그래, 그래.
누나 사랑한대.
야, 민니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아니, 내가 퀴즈 낼게, 퀴즈.
응. 응. 몰라. 어, 미안해. 내가 바보라 그래, 누나.
와, 뭐야? 부끄, 부끄러워 미치겠어. 네. 네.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버려.
안녕. 민하, 민하.
너무 예뻐요.
기억나지?
오늘도
내가 이 이름, 이름으로 놀렸던 것 같은데, 민하 막 그러면서.
어떤 거요? 누나 뭐해? 일주일 너무 길었어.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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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내가 이거 사진 많이 찍었는데?
금방 보고 어.
사진 많이 찍었는데, 이걸로.
아, 요새 새로운 거 배웠어요. 하트를 반대쪽으로.
아,
그런 느낌.
어, 어제 그 사진 올렸잖아요.
맞아요.
어? 그냥 주는 거야?
오, 이상 예쁘다.
알았어, 고마워요.
아, 누나.
요즘 배우는 새로운 애교로 가겠습니다.
오. 오, 뭘까요? 스스로 애교로 골랐어.
요즘 배운 건 아닌데 요즘 이 포즈가 유행이라고 하답니다.
네.
자, 해볼게요.
네.
카운트 주세요.
오, 오, 반대손 볼 하트. 되게 참신하다. 괜찮은데요? 어, 괜찮다.
그러니까.
우와.
굳이 반대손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원래 좀 더 어렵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 원래 이게 아, 그런가?
쉬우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 세림이 못하겠다.
세림이 양손으로 양손으로 이렇게 해봐요.
그치, 양손을 못하지.
네. 민하님, 룹디 투디 오 주 동안 진행 너무 잘해서 머리 쓰담쓰담 푹푹푹 오억 번 해줘야지. 경청팀도 우리 루디 투, 우리 루디 투, 아, 우리 투디, 우리 투디 룹디 따뜻하게 친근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 따뜻하네요.
감사합니다. 굉장히 훈훈한 마무리.
뭐가 웃겨?
야, 근데 이게 너무 웃겨. 점점 모공이 커지고 있잖아.
개웃기다. Dirty plating. 난장판인데? 자르기 전에 찍을걸. 아직 동영상 찍고 있는. 아, 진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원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요. 쓰리, 투, 원, 스위치 on!
딴 데 가서 오랜만에 이제 찍는 것도.
이 파릇파릇한 새싹들 안 다치고 잘 커야 할 텐데.
아, 미니다! 아! 미니다! 미니다! 거의 돈봉투 아니? 돈봉투인데?
어, 어.
오, 나 뭘까? 나 뭐지?
뭘까요?
어,
십이 번 아니세요?
상남자?
상남자 땡.
어, 아, 이거 내 위치상 귀요미?
<laughs>
아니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고. 아, 여기다. 아, 귀요미 맞았어?
귀요미야.
아, 진짜?
네.
어, 우리 멤버들 중에 귀요미가 짱 많은데.
진짜 오빠가 제일 귀여워.
이동할게요.
진짜?
네.
어떡해.
자, 이동부터 할게요.
끝났어. 어,
어, 아니.
할게요.
끝났어. 어.
어, 안녕.
안녕.
귀여운데?
고마워.
아, 나호, 나호.
어, 왕자님인가요?
와.
바보 누구예요?
바보 미니. <laughs>
바보 맞는 것 같아요. 민하.
응. 몇 살 같아?
아, 여기 있어요.
저보다 동생이죠?
아니요.
네?
동갑.
동갑?
공공.
진짜? 동생 같은.
진짜?
연하네, 연하. 미니가. 미니 어떤 점이 좋아요?
미니 바보 같아서 좋아.
바보 같아서.
귀여워. 정모도 좋아.
정모를 친해질 수 있는
어, 하나만! 하나만 골라달래.
단호하구만. 누가 하나만 골라달래.
그럼 사 번?
사 번. 알겠어요. 고마워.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어?
여기 살아, 대구?
아니, 대구, 부산 살아, 부산. 어? 아니, 대구, 부산 살아, 부산.
안녕.
안녕하세요, 오빠.
민하예요?
네.
이름이 되게 독특하네.
어, 독특해요?
네.
네, 나도 나랑 똑같은 이름 처, 한 번도 못 봤어.
없죠. 그 동명이인 없지.
응.
민하. 다행이다.
어, 나 닮은 동물 혹시 말해줄 수 있어?
앞으로 아니 올해는 더 친해져요. 그려달라고?
그려, 그려줘도 되고 말해줘도 되고.
뭐 아, 저 그림 못 그리니까.
아, 그려줘.
아, 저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그려주세요. 괜찮아요. 어, 토끼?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안녕.
안녕. 어, 안녕.
민하.
아, 어. <laughs> 당황했어.
갑자기 그 이런 느낌이야.
아, 리코짱 같이.
아, 손 좀
어.
민하, 민하. 어, 누나야?
응?
누나야?
어, 누나야.
아,
리코랑 처음 만났어 그때?
응. 어, 형준아.
응?
잘생겼다.
나?
어. 너무 잘생겼어. 어.
진짜로?
응. 나 본 거 같아?
아니, 그냥. 어, 얼마나 입덕, 입덕한 지 얼마나 됐어?
입덕한 지?
응.
나 사실 이천십구 년에 좋아하다가 작년에 입덕했어.
응. 아, 진짜로?
뭐야? 뭐야?
이런 거 팬싸 때 이런 거 다 해야지.
어, 맞아.
난 큰 리액션.
큰 리액션?
아, 근데 이건 뭐냐면 말 뒤에 말을 따라 해야 돼.
어, 뒤에 말 따라
따라. 말 누나 뭐 말해봐.
말. 말.
아, 뒤야. 말하란다고 이제 말을 아니야?
진하게.
아, 뒤야. 말하란다고 이제 말을 아니야?
진하게.
어, 안녕. 와, 진짜 이쁘다.
고마워요.
뭘까요? 의외일 수도 있어.
진짜 어디 서울?
상남자.
어.
아, 서울로 왔구나. 부산으로 안 가고.
역시.
나를 상남자라고 많이 해주시더라고. 미나 누나예요?
응, 누나예요.
나
동생 같아?
동안이다.
동안이야.
왕십리역에
수업을 자주 들어. 고마워. <laughs>
그리고 뽀글머리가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나 팬싸 때문에 한 거거든.
전 이런 히피 웨이브 너무 좋아.
왕십리역 주변에.
고마워. 혹시 나 닮은 동물 그려줄 수 있어?
네, 감사합니다.
잘 살고 있나?
어, 어.
감사합니다. 자리 먼저 이동하실게요.
안녕.
이동하실게요.
안녕.
자리 먼저 이동하실게요.
어, 잘 지냈어?
어, 나 기억해?
어.
누군데? 어, 나 기억해. 나 어떡해?
아니, 얼굴이 너무 내가 기억이 나는데?
진짜? 이름은?
아, 근데 내가 이미 너무 봐버렸는데. 아, 근데 내가 이미 너무 봐버렸는데.
미안해. 괜찮아.
민하.
한국에서?
용. 태영이 보러 왔구나.
아니, 너 보러 왔지.
아니야, 아니야.
야, 나 너 영통 두 번이나 했단 말이야.
정말?
어.
고마워.
나 닮은 동물 하나만 그려줘.
감사합니다. 저 자리 먼저 이동할게요. 자리 먼저 이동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아, 이거 뭐?
안녕.
마리모?
시나모롤.
시나모롤.
응.
귀엽다.
나?
나 주는 거요? 안 가져가도 돼요?
어. <laughs> 아, 유추하지 말. 아, 딱 한 번에 펴봐.
남친?
남친, 너 일 분 동안만 남친 해줄 수 있어.
우와. 그래, 좋아.
와.
영 번째.
뭐야, 그, 와.
와, 준비 시작!
소중한, 제일 소중한 동생.
그, 음.
미나. 사랑하는 미나.
누나 안 붙여줘?
아, 누나야 또? 아, 사귈 땐 누나 이런 거 안 하는데.
응. 어, 진짜? 아, 누나층이라서. <laughs> 아,
이동 부탁드릴게요.
자리 먼저 이동할게요.
안녕.
처음
처음이야, 맞아.
네.
어, 잘생겼다. 아니, 우빈아. 아니, 너 우정 테스트 V 하지?
항상
아니, 다른 멤버들이 다 V 가지고 놀린다고, 놀리더라고.
웃음을 주는 카린.
맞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공감해 주려고 왔어.
아, 음, 대구 살아요?
어?
대구 살아요?
예?
뭐라고?
대구 살아요?
시고동?
아니, 나 부산.
부산? 부산인데 뿌이?
무슨 일이에요, 카린?
어, 우정 테스트 V.
음, 맞는데, 그쵸?
비밀이야?
응.
여기가 좀 이상한가 봐요. 아니면은 나이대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건지.
몰라?
응, 나 너랑 동갑이거든.
알아?
닮은 동물.
닮은 동물 약간, 어,
하지 말라 그래.
토끼?
토끼. 아, 원진아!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반갑게 인사해?
네가 약간 낯가리 할까봐 내가 했지.
아, 진짜? 나 뭐야? 나 러비티 난, 나 안 가리지.
진짜?
음. 대배우 원진님의 다양한 연기 활동을 위해 사투리 연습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지는 예.
아. <laughs>
경상도 사투리로 연기해본 적 있죠?
어, 이거 해줄 수 있어. 이의 이승.
와, 이게 뭐가, 뭐가, 뭐가 높은 거지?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음, 아, 아,
맞아?
이의, 아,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아, 맞았네. 맞지?
잘하네.
그치?
자,
나 잘한다니까?
응.
옛날에 사투리 공부 엄청 많이 했었어.
자,
또 봐.
음, 다음에 봐.
애기면 난데.
빨리 사, 사과해요.
미안.
근데 이거는 사과했는데 러비티가 아무도 같이 안 일어나줬어. 어. 아니 형준이 형 그 센터는 아니지만 해서
한 세 번 정도 말했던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클라이밍 잘하, 잘하긴 하더라고. 꼭 데려가야겠다 싶었어. 같이 해볼까?
앨런이가 진짜 잘해.
한강에 클라이밍 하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한테 거길 가자고 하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자외선에 노출되는 걸 좀 안 좋아해서.
실내 클라이밍장이 얼마나 많은데?
어, 어 그래요?
가자. 미니 형까지 접수. 오케이. 미니, 앨런, 정모, 세림 접수.
난, 난 왜?
정모야 가야지.
정모 가야지.
정모. 나는 가서 하나도 못 올라갈 텐데 왜 가?
아니야, 정모
열심히 하잖아. 정말 움직이는 거 다 좋아하고 태영이한테도 말했는데 그런 거 활동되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
그니까요. 근데 안 따라가.
근데 클라이밍이 안 땡겨.
재미없어 보인대요.
그걸 한번 찍어봐. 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
그, 어, 브이로그에 나왔는데.
나왔어.
뭐 진짜 진짜 괜찮다 생각하는 거야?
안 괜찮은 것 같아.
그거,
그거 하겠다고 하고 다치면 어떡해?
다치면은 로이드 다치면 안 되지.
그 출연 아니 동의서 써야지. 다쳐도 저희 책임 아니야.
이렇게 기분이 예쁘네. 너무 좋아요.
뭐야, 택도 안 됐네? 택 있어요? 택 안 됐어?
나나 먹어. 응. 안녕.
안녕.